안녕하세요. 페리 매직 아카데미 대표 원장 마술사 페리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많은 질문을 주셨던 마술은 언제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에 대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오늘의 게스트 마술사 찬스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마술사 찬스입니다.
우리 오늘 이 주제를 잡은 이유가 있죠?
네, 있죠. 네.
그쵸, 있죠. 우리 많은 부모님들께서 질문을 주세요. 마술은 언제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가르쳐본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가르친 친구들 중에 가장 어린 친구가 7살이에요. 7살, 엄청 어리죠. 근데 간혹 가다가 7살 친구들 중에 정말 똘똘한 친구들이 종종 있어요.
많이 어린데요?
그런 친구들은 마술 가르치는 재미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 하나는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5세, 6세 친구들은 마술 배우는 거 안 됩니다. 그 친구들은 마술 배울 수 없습니다. 물론 마술을 배울 수 있죠. 그런데 그 친구들은 50분, 2시간 수업을 쭉 집중해서 들을 수 있는 집중력이 없어요. 차라리 그 학원비로 마술 공연을 많이 보여주세요. 예를 들면은 페리 마블방 아시나요?
들어본 것 같은데요?
아, 그쵸. <laughs> 좋은 곳이 있어요.
<laughs>
우리 어린 친구들은 그쪽으로 오십시오.
소문이 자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야기가 조금 샜어요. 다시 우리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네.
한 몇 세부터 하는 게 좋을까요? 우리 찬스 마스터님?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조금이라도 어릴 때 시작하면 제일 좋습니다. 손이 말랑말랑하잖아요.
어릴 때. 그쵸, 그쵸.
굳기 전에 시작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한 예를 들면은 나이대가 있잖아요.
아,
초1이나 뭐 초2, 초3. 한 몇 살 정도가 좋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만 10세 이상부터 초등학교 3, 4학년, 빠른 애들은 3학년부터 늦어도 한 4학년쯤 시작하면은 이제 그때쯤이 가장 현상을 이해할 수 있고, 그리고 또 마술을 할 수 있는 가장 적당한 나이라고 생각합니다.
10세 이상. 그렇죠. 아무래도 마술을 배우는 거에 있어서 이해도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네, 엄청 중요하죠.
예를 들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9살 친구가 가끔씩 들어옵니다. 근데 9살인데 말을 너무 잘해.
음.
말을 잘한다는 것은 이해도가 굉장히 높다는 거거든요. 이런 친구들은 이제 마술을 알려줘도 이해를 쏙쏙 하기 때문에 마술 배우는 거에 대해서 어려움이 없어요.
네, 맞아요.
우리가 말하는 초등학교 3학년의 기준은 손이 어느 정도 발달을 해야 되고, 그리고 마술에 대한 현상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마술만 짱 끝나는 게 아니라 현상을 이해할 줄 알아야 돼요. 그 현상을 이해할 수 있는 이해력도 필요한 나이가 초등학교 3학년.
네. 네, 한 고학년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왜 그러냐면은 이제 어린 친구들은 저희가 마술에 대해서 열심히 설명을 해줘도 이해를 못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죠. 그렇죠?
많아요.
계속 물어보죠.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는 방법만 물어보고 현상은 무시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그런 친구들은 이제 어떤 거 하면 되냐? 저희가 오늘 말한 이 주제는 앞에 전제 조건이 붙습니다. 마술사를 꿈꾸는 친구들이고요. 나는 마술에 대한 흥미만 있고 가볍게 배우고 싶어. 그런 취미로 배우는 친구들은 뭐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나이 상관 딱히 없죠.
네, 언제 시작해도 좋죠. 그런 아이들은.
그렇죠. 뭐, 그 친구들은 뭐, 마술 도구 좋은 게 많아요.
네.
쉽고 간단한 거 많거든요. 그런 거는 뭐 취미만으로 무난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하는 오늘의 주제, 마술은 언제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하는 친구들은 마술에 대해 진심인 친구들, 그리고 마술사를 꿈꾸는 친구들은 초등학교 3학년부터 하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네. 3학년. 그나마 3학년.
네, 확실히 그 프로 마술사를 지향한다는 가정이면은 초등학교 3학년이 제일 좋지만 사실은 얼마나 깊이감 있게 배울 수 있냐가 더 중요한 것 같거든요. 나이에 상관없이.
그렇죠.
그러니까 단순히 호기심만으로 프로 마술사를 지향한다기보다는 내가 이 마술을 진짜 사랑하고 좋아해서 그만큼 시간과 노력을 투자할 수 있는 시기면은 솔직히 어느 때든 상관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간과 노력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때그때 마술을 휙휙 배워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를 배워도 깊이 있게 배우잖아요. 근데 그 깊이 있는 마술이 하루아침에 끝나지 않으니까 그 시간이 만만치가 않죠.
네, 네.
그거를 버티는 친구들이 확실히 마술 실력이 어느 순간 확 늘더라고요.
마술이라는 장르 자체가 그 재능보다는 노력을 얼마나 하냐가 더 중요한 장르인 것 같아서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맞아요. 진짜 이 마술이 예술 쪽 중에서 가장 재능보다는 노력의 비중이 훨씬 큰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예술하는 친구들 보게 되면 오, 이 친구는 뭐 재능이 있네. 근데 마술은 재능도 물론 중요하지만 진짜 노력이 한 99%인 것 같아요. 누가 누가 많이 연습하나에 따라서 실력이 확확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페리 매직 아카데미의 모토가 있습니다. 바로 마술의 본질을 알려주자인데요. 우리 마술을 사랑하는 친구들은 이곳에 오시게 되면 마술을 정말 깊이 있게 제대로 배울 수 있습니다. 마술을 꿈꾸는 친구들 페리 매직 아카데미로 많이 놀러 오시고요. 저희는 다양한 주제가 많죠. 하나씩 하나씩 찍어서 유익한 콘텐츠를 찍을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페리 매직 아카데미에서 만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표 원장 마술사 페리였고요. 마술사
찬스였습니다. 지금 바로 오세요.
안녕.